자, 오늘은 제가 앞서 정말 할 게 없다 했었고, 이제 컨텐츠 제가 문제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1편은 모험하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의 생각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이랑 다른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공감이 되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 그냥 참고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험하기 들어가면 일단 칼리돈 사냥터 입장이 제가 봤을 때 제일 메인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번 사이즈 체인지 1.0 때 칼리돈 사냥터 무한대로 출적 가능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해놓도 24시간 해놨습니다. 근데 벌써 한 달에 한 번씩 이벤트를 하던가 해야 될 건데 그것도 안 하니까 벌써 263회 정도 쌓였습니다. 보통 이제 300회 정도 쌓인 분들도 있고. 근데 이걸 다 돌려면 제가 봤을 때 2일 아니면 3일 동안 계속 잘 때 돌려놔야 돼요. 아니면 이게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때 돌려놔도 또 답이 없는 게 아침에 이제 지하수구 발로 우편함 들어가면 튕겨버립니다. 렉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칼리돈 던전 무조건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2배 이벤트를 열어야 소모가 되지, 아니면 절대 안 쓰지 않을까 유저들이. 왜냐면 2배 때 해야 이득인데 2배 때 안 하면 어돈 누가 하겠습니까? 2배 하는 줄 알고 기다릴 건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 달에 한 번씩은 차라리 업데이트 하지 말고 그냥 칼리돈 사냥터 한번 이벤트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모험하기 중에 제일 노답이라고 생각한 게 도전자 던전인데, 이 던전 들어가 보면 이 주 메인이 골드 수급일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은 혼이랑 초정에 대해서 별 상관을 안 하실 거예요. 얼마 정도 수급이 되고 얼마 정도 이제 초정이 수급이 되는지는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 왜냐면 뽑기에서 패왕이 떠가지고 그 가이아 혼도 뜨고 하니까 초정에 대해서 별로 이제 거기에서 수급을 많이 하지, 모험다 던전에서 이 도전에서 수급한다 생각을 1도 안 하실 거예요 보면. 근데 이게 안 맞는 게 지금 이렇게 재화를 수급해봤자 제일 중요한 게 인피니티 카드가 떠야 뭐 재화를 소모하고 할 건데 뭐 그런 것도 없고 오로지 그냥 뽑기에서 인피니티 카드 뜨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무조건 아니면 호감도 작을 해가지고 인카를 만드는가. 근데 호감도 작도 딕에 안 퍼주는 이상은 딕에 인카 만들기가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이지만은 이 도전자 던전에서 호감도 아이템을 드랍한다고던가 아니면 카드 조각 작을 해주게 하던가, 아니 30개가 필요하면 30개를 드랍할 수 있게끔 그런 던전을 만들어 가지고 인피니티 카드 30개 조각을 맞춰가지고 이제 30개를 만들 수 있게끔 그렇게 드랍을 해준다던가, 아니 무슨 죽어라 무슨 골드 SSS 동료 초정밖에 수급이 안 되니까 이게 무슨 그냥 길게 말 안 하겠지만은 제 생각이지만은 이런 호감도 아이템을 애초에 드랍하게 해준다던가, 옛날 같은 경우는 모험하기를 돌면 옛날에는 정수가 엄청 중요했기 때문에 정수 드랍하는 그 맛에 모험하기를 많이 틀어놨거든요. 요새는 정수보다는 오로지 인카, 인카, 인카인데 이 모험하기에서 제가 봤을 때 인카가 안 뜨는 이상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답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제 개선 방안은 제 생각이지만 호감도 아이템을 드랍하게 해준다던가 아니면 인피니티 카드 조각작을 만들어가지고 그 해당 카드 던전을 만들어가지고 그 전사 카드 뜨는 던전이 있으면 그것만 계속 돌게 하던가, 그것도 아니고, 진짜 제가 봤을 때 이 도전자 던전은 진짜 개선이 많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던전, 와, 이거 작년에 11월 그랑왕 출시 이후 스토리 던전 진짜 진행이 안 됐습니다. 11, 12, 1, 2, 3, 4, 5, 6, 지금 8개월째인데 다음 달 때문에 9개월째입니다. 9개월 동안 스토리 진행 안 하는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제가 봤을 때 3주에 한 번씩 2개씩 퍼임이 나오기 때문에 스토리 진행을 하려면 이제 거기 5대 위상이랑 지금 7재종 싸우는 게 메인 그건데 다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스토리 진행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제가 봤을 때 스토리는 나중에 좀 동료가 많이 나온 뒤에 진행하지 않을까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리고 요일 던전 같은 경우는 7항 장비 빼고 다 돌고 있습니다. 7항 장비는 진짜 제가 왜 중요한지 그거 중요성을 모르겠어요. 이 7항 장비를 레벨업을 하면 어디 정도 데미지가 어느 정도 몇 퍼센트 지분이 들고 간다, 이런 것도 말해주면 될 건데 그냥 7항 장비라는 게 있네? 뭐지? 쓸모없는 건가? 그러니까 결국 안 돌리게 됩니다. 7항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하이패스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조금 이제 캐릭터 물약 같은 경우는 이제 인피니티 강화도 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소환사랑 도적 같은 경우는 강화를 다 안 했기 때문에 계속 돌고 있는 거고, 체육관은 무조건 해야 되고, 여기는 이제 숙제 형식의 던전 그래도 하는 게 좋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냥 무조건 해야 돼요. 하는 게 좋지 않나가 아니고 숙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미궁 탐험대, 저는 일단 미궁 탐험대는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에서 수급되는 아이템이 엄청 좋았기 때문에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스토리 던전을 진행이 안 되니까 그걸 방안해가지고 이 미궁 탐험대를 만든 건데 결국 다 깨버리면 또 할 게 없어집니다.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오디세이 연구, 와, 우주용 탐사 이거 진짜 개노답인 게, 제가 이 우주용 탐사에 처음에 우주용 탐사를 많이 했어요. 근데 고강을 넣었나 저강을 넣었나 결국 수급되는 거 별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락 던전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락 던전에. 그리고 출격 임무, 이거는 2000루비, 1200루비, 많게는 4000루비까지 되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것도 계속 많이 해요. 1, 2, 3성은 별 필요가 없습니다. 와, 삼성 부상 SS 3, 와씨, 그냥 그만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로아 시공, 이거는 그냥 들어가줘가지고 이렇게 그냥 수급하면 되니까 이것도 그냥 수급용 그냥 방치용이죠. 은하 미션은 그냥 미션 깨기라고 만든 거고, 진짜 이 RPG 게임의 모험하기에 대해서 그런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성취감이라던가 메리트가 없고, 와, 앞으로도 모험하기 이쪽 부분을 좀 많이 신경 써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너무 무관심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진짜. 앞으로도 제가 봤을 때 이쪽을 많이 개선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RPG 동료인데 모험하기에 할 게 없다. 그러면 진짜 물론 이게 월드보스 중심의 원래 게임이었기 때문에 그러려니 할 수도 있지만은 저는 조금 이제 성취감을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RPG 게임은 성취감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 진짜 의무적으로 숙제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모험 때도 제가 이걸 뭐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인카를 습득해가지고 인카를 만든다는 그런 성취감이라도 있어요. 파밍에 예, PC 게임을 좀 넘어가가지고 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 던전에서 파밍의 대미를 느끼게 해야지 무슨 씨 hand off hand off hand off 그냥 돈이 모자라네, hand off 풀어야지, 이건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진짜.